뭔가 말하려고 하면 또 소리 나죠. 똑 하면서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 사인하라거나 멀쩡한 제품 여기도 그거죠. 괴롭히는 사람이죠. 자식 냄새납니다. 차로 들이대는 사람 여기 살고 있죠. 말하고 있으면 시비를 것 같고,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 사인하라거나 멀쩡한 제품 버리게 하는 식으로 실종아동으로 몰래 해먹게, 몰래 해먹는 자들 몰래 해먹게 몰아넣은 소리 등으로 공격하는 자들, 날씨 조종하는 하나님께서 처주세요. 동사무소 앞에 다 붙이려고 그래요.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거 하는 것도 다른 데 어제 아줌마 있던데 그게 딱 떠오르는 겁니다. 쓰레기 뒤지고 있던 거 그래서 붙이고 싶겠구나. 그래갖고 또 그것도 있는데 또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또 여기 앞에 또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이상한 짓을 한다는 거예요. 전봇대 앞에 저기 붙이고 싶은 생각이 다 들고 하는 거죠.
연애하는 마음 들었는데 그걸 딱 붙여놓고 사라지는 그죠. 이 적어놓고 그냥 안 한 척 하면서 하는 사람 만드는 그런 것이 아니죠. 어제 그 아줌마 같은 거죠. 어제 그쪽이 쓰레기 그 그런 데 그 아줌마. 이 시간에 나올 이유가 없는 거죠. 나와서 어제 그 아줌마 생각하면 달려잖아요. 근데 고양이 그 아줌마 같은데, 고양이. 장난 아니야. 지금 새벽인데, 참. 뭔 소리야. 제가 이 사람들이 안 한다고 해도, 안 한다고 해도, 안 한다고 하면서 해먹는 그런 것들로 몰아버리니까, 처절하게 해야 된다, 하나님한테. 그 실종아동 그리게 한 데서 그 상황 만드는 곳에서 분기에 뭐 매물 같은 거 나게 한 데서 그 시키는 것도 처절하게 해야지. 안 그러면 계속 그 말 해도 하게끔 만든다고요. 하게끔 만드니까, 그래갖고 당하니까 그런 것도 처절하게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막 처주세요, 처주세요 노력하는 게 맞다는 거죠. 아예 안 하면 모르는데, 하기는 해야 되는데, 옆에서 막 그렇게 성가시게 하니까 미쳐버리는 거예요. 짜증나갖고. 그 생각 같은 거 들어오고 그런 것들은 내버려 두면은 그냥 가만히 기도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힘들다고 안 하면은 이제 그 생각 같은 거 조종하거나 그 반복적인 행동하는 그런 걸로 사람 만든다는 거지. 지금 수전증 생겼으니까. 수전증을 같이 만들었다. 저 옆집 것들이 지기들 때문에 히말라야 비가 떨어졌다 하니까 들락날락 거리더만 들락날락 거리고 앞에 뭔가 하려고 하면 가로막기 시작하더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. 그렇게 불과 한 몇 달 했는가. 2월 7일에 그거 했는 게 2월 7일 날 히말라야 비가 떨어졌으니까 한 4달 정도 걸려갖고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. 사람 것도. 잘못된 생각 같은 거 주입하고 해야 될 거 못하게 하고 사람 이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.